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네, 마지막 스텝 8월달 단체반 저희가 하는 마지막 스텝으로 X손 3단 역회전 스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8월달에도 난이도 있는 스텝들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X손 3단 역회전 4박 4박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이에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다른 카운터를 사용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덟 박자니까. 자, 그럼 반대편에서는 이렇게 돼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swivel이 있습니다. 굉장히 난이도 있어요. 셋, 넷, 하나, 둘 하면 여성 여기 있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입니다. 파트너와 함께 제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쿵짝, 쿵, 짜작이에요. 짝에 두 박자 써야 되니까 굉장히 바빠요. 그러나 다음에 슬로우 하기 때문에 또 여유가 있어요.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음악을 잡아야 되고 땡겨 써야 되고 또 늘어지게 써야 되고 하는 난이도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중요한 겁니다. 먼저 왼손 찍고 오른손 찍어서 양손이 이렇게 걸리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오른손 놓고 왼손만 남겨놓습니다. 이때 사선으로 쓰는 이유는 여러분 영상 잘못 보시고 이렇게 하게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되면 지금 이 손이 여자 목을 갖다가 이렇게 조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45도 선상에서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왼손 당기고 오른손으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서 여성을 양손 잡고 오른손 밀어주고 하나 둘 하는 스텝이에요. 자, 굉장히 어렵죠? 예. 어떻게 해야 되지? 왼손, 오른손, 왼손. 자, 보세요. 정면에서 한번 볼까요? 앞으로 네 번 가보세요. 자, 시작. 왼손, 오른손. 그 다음에 오른손 놓고 왼손만 남겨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당겨주고 어깨선 일자일 때 양손. 셋, 넷, 하나, 둘. 이런 식으로요. 자, 이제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됐어요. 왼손 당기고 오른손으로 바꾸고 오른손 당겨서 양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제 이런 기술을 쓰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일단 기본기만 충실하시면 여러 난이도 있는 기술을 쓸 수 있어요. 한번 변화해 볼까요? 자, 왼손, 오른손, 왼손. 그 다음 왼손 당겨주고 오른손 당겨주고, 그 다음에 양손 잡고, 그 다음에 왼손 커트하고 돌려서 주고. 일단 기본기가 돼갖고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제 자신이 생겨서 요런 스텝으로 여러분 나름대로 응용할 수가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왼손으로 안 잡고 왼손 오른손하고 요번에 왼손 놓고 오른손 잡아요. 그러면 이제 상극 9번 터치 터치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잡고 커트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왼손 오른손, 그 다음에 오른손 당기고 다시 또 이쪽 당기고. 응용은 얼마든지 세월 지나면 몇천 가지를 개발할 수 있어요. 제가 스텝을 많이 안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나는 스텝을 1000개 쓴다 생각하는데 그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평균 쓸 수 있는 게 많아봤자 60개, 50개, 더 진짜 고수는 100개 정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거라도 불편하지 않게, 여성분들이 정답은 여성이 내려주는 거잖아요. 여성분들이 불편하지 않게 하는 거 신경 써야지 막 손 꼬고 땡기고 들고 막 하고 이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손 놀림에 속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내 춤이 이론적으로 정립이 돼 있어서 여성을 불편하게 하지 않을 것인가, 이거에 목적을 둬야지 손기술이나 이런 화려한 기술 물론 좋아요. 그러나 그런 기술들이 여성을 어떠한 경우에도 불편하게 해서는 성공된 기술이 아니라는 거를 조금 인지하시고 여러 번 댄스 하시면은 어느 날 무도당 가시면 여성들하고 이제 눈빛이 틀려져요. 여러분 쳐다보면서 아유 저 사람이 나 한번 안 잡아주나 이런 눈빛이 나와요. 근데 불편하게 어땠습니까? 여성분들이 아유 나 저분하고 눈 마주치면 어떡하지 하고 눈을 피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눈 피하는 사람 되겠습니까? 여러분 눈하고 마주치려고 바라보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여성을 불편하게 하냐 편하게 하냐 이게 목적이니까요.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하나 요것만 연구하시면 한 달 내내도 춤 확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희 단체반도 1주 2주 때는 촬영을 못했어요. 근데 4주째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자세가 나오고 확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많은 스텝을 옛날에 가르쳐줬어요. 올 때마다 막 가르쳐줬는데 그거 아무 의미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느 스텝을 정해놓고 한 달 동안 이것만 해도 제대로 해놓으면은 그게 훨씬 더 보람된 걸 제가 몇 년 동안 단체하면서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번 달에는 무조건 지루박 스텝 요 5가지, 브루 스텝 8가지 요것만 계속 집중적으로 해서 몸에 확 벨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